Liberante입니다.
네, 어, 저희 첫 무대는요, 지금의 리베란테를 있게 해준 Mi sono anima mia 들려드렸는데요. 어떻게 좀 여러분들의 마음에 영혼에 좀 울림이 있었나요? <laughs> 네, 다행입니다. 어, 저희도 이 곡은 어, 좀 부를 때마다 진짜 세상이 아름다운 것만 같고 또 되게 <laughs> 성스러운 것 같고 막 그런데요. 어, 참 어, 노래라는 것은 이 공간의 그 분위기, 이 어떤 그런 걸 바꾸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순간을 공유하는 것 같, 하는 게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고요. 우리 또 현우가 또 할 말이 있다고요?
아니 정말 저희 리베란테가 그나저나 오늘 벌써 백 일이에요.
네. 어, 네.
저희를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또 저희를 그렇게 열렬하고 뜨겁게 응원해주시던 시절을 지나 벌써 백 일이 됐습니다.
벌써 백 일. 네.
와, 진짜.
<laughs>
그러게요. 진짜 앞선 브이씨알에서도 다시 보여드렸지만 저희 네 명이 그 같은 방에서 하나가 됐던 그 순간이 계세요? 아, 계세요? <laughs> 아직도 그때 기억이 너무 생생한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뭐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리베란테의 이름이 자유를 뜻하는 liberta와 brillante, 빛이 나는 그런 뜻을 합쳐서 만든 건데 어떻게 저희랑 잘 어울리는 것 같나요?
아, 그렇습니다. 어, 저희가 이 팀 이름을 정하면서 만들었던 그 포부대로 어떤 음악 장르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리베란테 모습을 앞으로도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. 어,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번에 발매한 저희 싱글 샤인을 또 우리 청주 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. 아, 이제는 저희가 싱글 나온 지가 조금 됐잖아요. 한 몇 주 돼서 여러분들도 멜로디 좀 아실 것 같아요. 아시죠? 같이 한번 해볼까요?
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
네. 현우 씨가 첫음을 한번 잡아주세요.
어, 첫음은요. I can promise you, 이게 첫음입니다.
네, 같이 해요.
하나, 둘, 셋, 넷.
I can promise you I will make you shine.
어떤 밤이 온대도 언제나 약속해, 나는 너의 손을 놓지 않아.
와, 이렇게 아름다운 가사가 있고 누가 작사했는지 모를 정도로 참 좋은데 저희 립밤이님들과 같이 부르니까 와, 진짜 뜨겁네요, 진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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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저희 멤버 네 명이 또 함께 저희 또 팬분들을 생각하면서 함께 작사한 곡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그동안 이제 샤인으로 보여드렸던 모습 외에도 앞으로 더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다시 앨범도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! 아시겠죠? 고맙습니다.